네, 우리 이것만이 꼭 기억해야 되는 거 몇 가지 정리를 해봤는데요. 접속사 that, 이게 뭐라 그랬죠? 우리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원래는 목적어가 나와야 하잖아요. 근데 그 목적어 자리에는 원래 명사밖에 못 들어가는데 얘처럼 주어 동사인 문장이 나올 경우에 이 주어 동사 문장을 마치 하나의 덩어리처럼 묶어줘서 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뭐라 그랬어요? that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that은 사실 그렇게 뭐 크게 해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했어요. 그쵸? 접속사 that. 그 다음에 keep in touch with 누구는 이 사람과 아직도 연락을 하며 지내다라는 뜻이었어요. 그쵸? 그 다음에 try는 뒤에 try to 동사 원형이 나올 수도 있고 또 뭐가 나올 수도 있다 그랬어요? Ing가 나올 수도 있다 그랬죠. 그쵸? 근데 try to가 나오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뭐뭐 하기 위해 애쓰다 라는 뜻이고 try 다음에 ing가 나오면은 그냥 한번 해보다, 한번 해보다 라는 거겠죠. 예를 들어서 뭐 친구가 야구를 하는데 "어, 나도 한 번만 해봐도 돼?" 이거는 "Can I try playing it?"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죠. 뭐 야구 한번 배트 휘둘러 보는 게 그렇게 어렵나? 아니죠. 그냥 휘두르기만 하면 되는데. 그래서 try to와 try ing 뜻이 엄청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make a promise는 약속을 하다라는 뜻이고 keep a diary는 일기를 쓰다라는 뜻인데 여러분이 이게 뭐 하다, 쓰다 이렇게 해석이 되다 보니까 뭐 어떤 동사를 써야 될지 모르시는 경우가 있는데 약속을 하다는 make a promise, 일기를 쓰다는 keep a diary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15 year old는 원래 이게 하이픈이 없이 나 15살이야 라고 할 때는 15 years old지만 얘가 이번에는 그 각각 다른 세 단어가 하나로 이 하이픈 때문에, 짝대기 하이픈 때문에 하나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s가 여기 있어야 될 s가 빠졌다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하이픈으로 뭔가 세 단어를 연결을 해줄 때 s를 빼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 요거 뭐 그럼 예를 들어 하나만 더 해볼까요? 뭐 예를 들어 아기가 있는데 이거 몇 개월짜리 애기예요? 좀 물건 같이 좀 말이 말투가 물건 같긴 한데 몇 개월짜리 아기예요? 라고 할 때 뭐 6, 6개월짜리 아기예요? 라고 하면은 6 month month가 아니라 months가 아니라 하이픈으로 연결을 했기 때문에 6 months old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야지 6개월째짜리 아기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럼 여기까지 저희 문법도 다 정리했고 여러 가지 뭐 중요한 구문들 다 정리했는데요. 부가의문문 파트가 조금 어려우니까 연습 문제 많이 풀어보시고 본문도 꼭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